클래스 101 주식 강의 1위 한 달 수익 1040% 인증 완료한 귤맨입니다. 오늘은 정말 핫한 초전도체 관련 주식들을 기술적 분석만 해서 다음 주 월요일 상승할지 하락할지 맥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요즘 주식시장에 대해서 잠깐 코멘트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 제 얼굴이 큰 거는 제가 이제 본론에 들어갈 때는 작게 만들게요. 부담스러워도 잠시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주식시장 사이클을 대충 보자면 2차전지, 반도체, 우크라이나 전쟁주 흐름이었다가 다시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로 돌아왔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혜성처럼 초전도체 주식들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초전도체와 인연을 스치기만 해도 떡상을 하는 주식들이 계속 나왔었는데 바로 어제 8월 3일 목요일 우리 초전도체 검증위원회에서 논문 자료 등을 보았을 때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는 잠정 결론 뉴스 기사가 속보 타이틀을 달고 나오면서 어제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시간에서 급락, 그리고 오늘 금요일장에서도 거의 하한가에 가까운 급락이 나왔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초전도체 주식들 상황이고요. 물론 초전도체가 맞다 아니다 아직 결론 난 건 아닙니다. 보통 과학계에서 최초 발견에 대한 재료는 검증에 그리고 검증, 검증, 검증을 계속 수시로 하기 때문에 시간은 물론 더 걸릴 거예요. 이처럼 최근 주식시장 수급 이동 템포가 굉장히 너무나도 빨라졌기 때문에 이 시기에 투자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 분들은 아마도 이 템포를 따라가기 너무 벅차하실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소외감이 들고 그리고 나만 손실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수급 몰리는 주식에 한번 투자해 보았더니 바로 수급이 또 이동하면서 본인은 물리게 되는 경우가 다반사이실 겁니다. 현재 주식시장은요. 참고로 주식의 가격은 매수자, 매도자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늘 시장이 결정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새로운 재료는 그 재료의 크기를 주식시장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거짓 기사만 아니라면 평소 overshooting보다도 더 큰 슈퍼 overshooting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초전도체 발견 재료가 바로 그렇습니다. 주식시장도 처음 겪어보는 크기의 재료였기 때문에, 그리고 국뽕이 차오를 수 있게 우리 국내 연구진이 발견하였기 때문에 주식시장 관심도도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주식시장에서 개별 종목 관심도는 이런 주식의 상승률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거래대금의 크기로 시장의 관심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주식시장에 쏠린 돈의 크기이고, 돈의 크기가 곧 주식시장의 관심의 크기입니다. 상승률만 높다고 해서 관심이 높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우선 초전도체 관련주 개별 종목 차트 기술적 분석으로만 한번 제가 맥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재료의 변화와 상관없이 오직 현재 기준 기술적 분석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덕성은 오늘 금요일 기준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오늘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5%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덕성 차트에서 볼 포인트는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최근 거래대금 중에 두 번째로 많이 터진 어제, 바로 이 어제의 종가를 지켜주지 못하고 오늘 하락이 나왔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졌다. 이 두 가지가 덕성의 주요 포인트입니다. 먼저 어제의 종가를 지켜주지 못한 점은 마이너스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승이 아닌 파란불, 하락으로 마감했다는 점도 마이너스입니다. 상승 탄력을 반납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덕성의 경우 월요일날 여기 갭상승 구간도 있고 해서 하방 압력이 지금 더 강한 상황이다 라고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서남입니다. 서남은 사실상 어제까지만 해도 초전도체 대장주였어요. 제가 물론 상승률만으로 시장의 관심도가 높다고 할 수는 없다고 했지만 서남 같은 경우에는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면서 상승도 가장 많이 해줬기 때문에 초전도체 대장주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남은 회사 측에서 발표가 있었죠. 지금 초전도체를 개발한 연구기관과는 어떠한 연구협력이나 사업협력이 없었다라고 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주식은 지금 현재 재료의 변화가 생겼죠. 재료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 더 이상 기술적 분석이 의미 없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모비스입니다. 모비스는 제가 오늘 언급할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제와 오늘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져줬는데 오늘 지금 하한가에 가까운 급락이 나오면서 어제와 맞먹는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하방 압력이 강해진 상황입니다. 어제의 종가도 많이 지켜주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날의 갭까지 지금 무서워해야 될 상황에 왔기 때문에 모비스는 하방 압력이 더 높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원익피앤이입니다. 오늘 비록 큰 급락이 나왔긴 했어요. 하지만 거래대금의 양이 앞날에 비해서는 거래대금 크기가 적게 터지면서 하락이 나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보다는 신뢰성이 그다지 있는 하락봉은 아니기 때문에 다음 주 재료의 변화만 없다면은 금일의 하락분은 어느 정도 메꿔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급상승까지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또 큰 저항이 발생할 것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8,820원에서 10,000원 사이 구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바로 이 구간요. 자, 다음은 파워로직스입니다. 이 종목은 퀀텀 연구소 간접 투자 지분이 있어서 올랐는데 마찬가지로 오늘 큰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앞서 말했던 원익 피앤이와 비슷한 자리죠. 비록 오늘 큰 급락이 나왔긴 하나 지금 거래대금 크기가 어제 거래대금 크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방 압력보다는 이 큰 하락분을 어느 정도 메꿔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상승 압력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초전도체 대장주는 아니었지만 현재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금일 기준 기술적 분석상 가장 좋은 자리에 온 종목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제 귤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전에 제 자미매법으로 지금 신성델타테크 미리 선취매매했다가 한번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지요. 자, 그 종목이 지금 초전도체 대박 재료와 함께 묶여 있습니다. 제 오랜 귤 시청자분이시거나 제 주식 비법서 전자책을 한 번이라도 읽어보신 분들은 이 차트 형태가 쉽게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좋은 형태라는 것을 한눈에 아셔야 됩니다. 제 주식 비법서 11페이지에 정리한 핵심 글, 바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양봉은 찐 양봉이다. 자, 그 중에서도 이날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는데 일봉을 보시면은 상한가 마감을 해준 날입니다. 자, 안 그래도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터진 날인데 상한가까지 마감해줬다. 자, 이러면 저는 플러스 지금 가산점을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냐? 거래대금이 안 그래도 더 터질 수 있었는데 상한가로 잠겨지면서 지금 여기서 거래대금이 멈췄기 때문에 지금 원래 거래대금은 이보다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어야 정상이다. 이 정도 거래대금이 됐어야 정상이다. 1.5배에서 2배 곱하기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많은 거래대금이었는데 상한가까지 마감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이 자리가, 자, 우리 귤 시청자분들 아시죠? 바로 원빈 차트에 왔습니다. 자, 제가 처음으로 명명한 원빈 차트, 바로 원빈 아저씨 영화의 명대사, 아직 한 발 남았다. 뭐가 한 발 남았다? 상승이 한 발 남았다. 자, 우리 이런 원빈 차트 많이 발굴해서 예전에 같이 수익 많이 올렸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정확히 보시면은 이날의 종가를 지켜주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날의 종가를 정확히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주식시장에서 이 부근이지 정확하다는 지점은 어디에도 없거든요. 지금 오늘 종가가 이날 종가 지금 가까스로 지켜줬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원빈 차트에 온 종목이라 할 수 있고, 다음 주 월요일 재료의 변화만 없다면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원빈 차트에 옴으로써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지금 좋은 자리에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따라서 오늘 있었던 이 큰 하락분 신경 쓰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락분을 완전히 메꿀 수도 있고 아니면 이보다도 더 추가 상승이 이루어질 수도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직 초전도체 발견이 맞다 아니다가 아닌 기술적 분석으로만 제 의견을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투자에 참고만 하시고 얻어가실 건 얻어가시고 버리실 건 버려가시면 되겠습니다.